안녕하세요. 에듀라인 컴퍼니 송효림입니다. 오늘은 에컴에서 관리감독자 교육을 진행하는 날입니다. 관리감독자 교육은 오 인 이상 사업장 내 소속 직원의 작업을 지휘하는 분들을 교육하는 것인데요. 오늘 교육 어떻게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? 보시죠.
저는 에듀라인 컴퍼니 직원 하헌미라고 합니다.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
오늘 굉장히 잘 오셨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하루 동안에 어, 저하고 같이 한번 안전에 대해서 그리고 보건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아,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못 줄 것 같아요. 그럼 지금은 어떻게 주냐? 이런 방식으로 줍니다. 자, 일단은 그리고 이게 사육사가 이렇게 두 개로 나눠, 나눠져 있어요. 약간 길이 차이가 좀 있어 보이지 않나요? 근데 사실 이거는 같은 길이입니다. 자, 이것처럼 우리가 어떤 자, 이러한 송년회식은 또 매년 이루어졌고, 자, 회식을 하고 이제 어떤 노래방에 가곤 했습니다. 이 A라는 사람이 또 마침 여기를 관계자의 출입금지라고 되어 있고, 평상시에 어떤 안전교육이나 이런 걸 또, 그 다음에 눈은 가슴을 봅니다. 그래서 후! 그리고 열어주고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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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 직무 스트레스에 생각보다 굉장히
자, 어떻게 진행되는지 잘 보셨나요? 중대재해법이 시행되면서 산업안전보건교육은 물론 관리감독자 교육의 중요성이 커지게 됐습니다. 생명과 직결된 산업재해, 무엇보다도 안전이 가장 중요하겠죠? 에컴에서 진행하는 관리감독자 교육이 여러분의 안전과 함께 하겠습니다.